결국에는 이 화폐 시스템에 대한 종말까지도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의 화폐 시스템이 거의 팔 회 말 정도에 왔다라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시스템이 다시 한번 갈아엎어지고 새로 생겨지는 그 과정 가운데 그 과도기에 있는데, 이 과도기 동안 화폐 가치가 빠르게 떨어질 수 있는 것에 대한 헤지 수단을 분명히 대비해 두어야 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 사람의 입장에서는 달러를 보유하는 것도 이제 리스크가 생긴 이 마당에 금을 보유하는 게 가장 안정적으로 내 포트폴리오를 지킬 수 있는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근데 이번 위기는 좀 다를 수 있고, 예전에 안전하다고 혹은 또 경제 위기 때 기회로 잡기 위해서 하려고 했던 그런 행동들이 가장 치명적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내년의 위기를 한번 생각해보죠. 내년은 어떤 해인가를 우리가 전망을 해보면, 네, 안녕하세요. 칠 년차 금투자자이자 금거래소도 운영하고 있는 조규원 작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의 경제 위기가 이천팔 년 금융위기보다도 더 치명적일 수 있다고 경고하셨는데요. 이번 위기가 과거와 질적으로 다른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인가요?
일단 내년에 경기 침체에 대한 리스크가 높다는 점부터 우리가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 경기 침체 이전에 나오는 전조증상이 뭐가 있느냐라고 하면은 뭐 대표적으로 뭐 실업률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고, 장단기 금리차라던가 뭐 금리 인하 사이클이라던가 경기 선행 지표라던가 이런 것들을 먼저 보잖아요. 근데 이제 뭐 실업률도 올라가고 있고 금리 인하 사이클도 들어섰고 장단기 금리차는 역전된 지 오래고, 그렇다 보니까 내년에 경기 침체에 대한 리스크가 많이 높아졌구나라는 거는 이제 여러 가지 지표들을 보면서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어요. 물론 이런 지표들이 나온다고 해서 내년에 백 퍼센트 경기 침체가 온다 이런 건 아니지만 올 확률이 높아졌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나의 포트폴리오 배분도 필요하다고 보여지는데요. 우리가 흔히 경기 침체가 오고 더 나아가서 경제 위기로까지 번진다라고 한다면 어떤 자산을 내 포트폴리오로 준비를 해놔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할 때 많은 분들은 이제 현금이나 달러 이 두 가지 자산을 많이 편입하셨을 거예요. 이제 그렇게 했다가 다른 자산들의 가격이 크게 떨어지면 이제 저가 매수를 할 그런 목적으로 이렇게 많이 보유를 하시는 거죠. 근데 이번 위기는 좀 다를 수 있고, 그리고 이번 위기는 그렇게 다를 수 있는 부분 때문에 예전에 안전하다고 혹은 또 경제 위기 때 기회로 잡기 위해서 하려고 했던 그런 행동들이 가장 치명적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내년의 위기를 한번 생각해 보죠. 사실 내년에 위기가 온다 안 온다를 떠나서 내년은 어떤 해인가를 우리가 전망을 해보면, 첫 번째, 금리 인하가 지속되는 사이클입니다. 돈이 풀린다는 얘기죠. 거기에다가 올해 십이월에 금리 인하를 하면서 어, 큐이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약간의 이제 돈 풀기 정책이 시작이 됐어요. 물론 일시적이라고 파월은 이야기했지만 내년에 이런 돈 풀기는 조금 더 가속화돼서 어쩌면 진정으로 이제 큐이가 진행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파월의 임기가 끝나고 이제 해셋이라고 하는 그런 새로운 연준 의장이 당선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해셋은 천구백칠십 년대 아서 번즈와 비슷하다라는 평을 받고 있는데요. 아서 번즈는 미국 역사상 가장 최악의 연준 의장으로 뽑히는 사람이에요. 미국을 스태그플레이션으로 몰아넣었던 사람이라고 평가를 받는 만큼 경제가 좋고 나쁘고 물가 상승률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자극도가 있건 나쁘건 떠나서 완화적인 통화정책을 적극적으로 밀어붙었던 그런 연준 의장이었는데요. 이번 해셋도 비슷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의장입니다. 따라서 내년에는 통화정책 속에서도 정말 많은 돈풀기가 있을 수 있겠구나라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두 번째로 내년에는 재정정책 또한 되게 완화적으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 트럼프도 중간 선거를 앞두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재정정책에서 더욱더 화끈한 그런, 어, 돈풀기 정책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지는 포인트가 있죠. 자, 이 두 가지를 조합해보면 이래요. 내년에는 돈을 정말 많이 풀 거다. 근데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도 같이 있다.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인플레이션의 불씨가 여전히 높은 상황인데 여기서 돈을 통화정책으로도 많이 풀고 재정정책으로도 많이 풀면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경제는 안 좋은데 물가는 상승하는, 즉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게 되겠죠. 마치 천구백칠십 년대를 연상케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도 경제는 안 좋은데 물가가 자꾸 상승을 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어요. 이것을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고, 이 상황에서 가장 최악의 선택이 뭐였는가라고 하면 결국에 현금을 보유했던 사람들입니다. 미국의 입장에서는 달러를 보유했던 사람이고요. 우리나라의 입장에서는 뭐 원화도 그리고 달러도 둘 다 위험한 자산이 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어, 이걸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사건이 천구백칠십일 년을 들 수가 있는데, 천구백칠십일 년에는 닉슨 쇼크라고 하는 일이 있었어요. 천구백칠십일 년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그 당시에 돈은 금이었어요. 금을 거래할 수 있었고 금을 담보로 한 화폐가 달러였거든요. 근데 천구백칠십일 년에 이제 미국의 당시 대통령이었던 닉슨 대통령은 달러를 가지고 와도 금으로 바꿔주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하면서 갑자기 달러의 가치가 크게 하락하고 인플레이션이 폭등하는 일이 발생을 했었거든요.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헤지펀드가 이제 브리지워터인데, 거기에 창립자인 레이 달리오의 책을 보면은 그 당시에 레이 달리오는 이런 생각을 했었다고 해요. 야, 닉슨 쇼크 이거 정말 대박 사건인데, 어, 정말 공포스러운 사건인데 이거 내일 아침에 주가가 얼마가 떨어질까? 오 퍼센트가 떨어질까? 십 퍼센트가 떨어질까? 서킷 브레이크가 걸릴까? 막 거래 아예 정지되고 그냥 막 하루 동안 날아가는 거 아니야? 막 이런 갖가지 생각을 다 했다고 해요. 근데 정작 닉슨 쇼크 다음 날에는 주가가 폭등을 했었습니다. 왜? 화폐 가치가 너무 떨어지니까 상대적으로 주가도 오르는 것처럼 보여졌던 거예요. 대표적으로 이제 베네수엘라라던가 뭐 이제 바이마르 공화국 혹은 짐바브웨 이런 국가들처럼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왔던 국가들의 주가 지수를 보면 주가는 분명 떨어졌어야 맞는데 막 폭등을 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결국 주가가 올랐다기보다는 그만큼 화폐의 가치가 빠르게 떨어지면서 은행들이나 투자기관들이나 각 모든 투자자들은 돈을 현금을 빨리 버리고 뭐로든 바꾸려고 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다 보니까 주식도 오르고 부동산도 오르고 금도 오르고 이제 자산들이 다 같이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타났었던 거죠. 결국 그 당시에는 채권을 보유하고 있거나 혹은 현금을 보유한 사람들이 가장 큰 손해였다라는 걸 우리가 보면서 내년에 경기 침체에 대한 리스크가 높아지는 건 사실인데, 여기서 차라리 예전처럼 디플레이션 혹은 디스인플레이션형 그런 경기 침체라고 한다면 현금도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겠지만, 내년에는 인플레이션형 경기 침체도 우리는 같이 고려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단순히 현금만 보유하는 건 되게 위험하고 어쩌면 그게 정말 최악의 선택이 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환율도 많이 오르고 있고 환율이 오르다 보니까 과거의 금융위기를 생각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내년은 그런 금융위기처럼 큰 위기가 올 것으로 보시나요?
일단 돈을 엄청 많이 풀기 때문에 그냥 단기간에 팍 떨어지는 그런 금융위기의 형태가 되진 않을 거라고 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 또한 어, 그렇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돈을 이렇게 많이 푼다라는 건 그만큼 은행들이나 기업들이나 이제 숨 쉴 구멍 정도는 남아있다라는 뜻이죠. 그럼 결국 이런 위기가 발발하는 건 그 위기 정도로 막 크게 하락하는 건 이천이십칠 년이 가장 위험한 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천이십육 년은 경기 침체의 흐름은 나타나는데 인플레이션은 치솟는, 돈을 너무 많이 푸니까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럼 이천팔 년도 이런 금융위기랑 내년부터 시작될 그런 경기 침체는 어떤 부분이 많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을까요?
결국에 가장 핵심은 인플레이션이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예전에는 현금을 보유하는 게 항상 좋은 선택이 되었지만 위기를 대비한다라고 했을 때 지금은 그게 위험하다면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가에 대한 생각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일단 이렇게 두고 보죠. 내년에 인플레이션형 경기 침체가 나올 확률이 꽤 높아진 건 사실이다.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디플레이션이나 디스인플레이션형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라는 그런 확률도 배제하지 말아야 된다. 그럼 이 두 가지 측면에서 모두 헤지할 수 있는 자산은 무엇인가? 우리가 이런 포인트를 짚고 포트폴리오를 대비하는 게 중요한데, 미국 입장에서는 그러한 포트폴리오를 만들려면 이제 자산은 정말 다양하게 배분을 해야겠지만, 우리나라 사람 입장에선 정말 감사하게도 금을 사면 됩니다. 금 같은 경우에는 디플레이션이나 디스인플레이션형 경기 침체일 때 국제 시세가 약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해요. 하지만 우리나라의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뭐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아이엠에프 이럴 때를 생각해보면 원달러 환율이 두 배, 막 이 점 오 배 이렇게 폭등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잖아요. 즉 디스인플레이션이나 디플레이션 같은 위기가 오면 우리나라의 입장에서는 환율이 치솟기 때문에 금은 달러 표시로 되어 있어서 국내 금 가격이 폭등했던 역사들이 반복된다. 즉 우리나라의 입장에서는 금을 안전자산으로서 담아두면 디플레이션 같은 그런 경기 침체가 찾아오더라도 위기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에겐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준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반대로 이제 인플레이션형 경기 침체가 온다라고 한다면 금은 가장 빛나는 자산이기 때문에 당연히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따라서 우리나라 사람의 입장에서는 달러를 보유하는 것도 이제 리스크가 생긴 이 마당에 금을 보유하는 게 가장 안정적으로 내 포트폴리오를 지킬 수 있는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는 현금을 거의 가지고 있지 않아요. 한 삼 개월치 생활비 제외하고는 전부 다 금으로 바꿔놓는 편입니다.
그렇다면은 조규원 대표님께서는 앞으로 화폐 시스템의 붕괴를 우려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작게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리스크, 그리고 더 나아가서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를 말씀드렸는데, 길게 보면 결국에는 이 화폐 시스템에 대한 종말까지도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그게 정말 단기간에 뭐 앞으로 삼 년, 사 년 안에 나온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의 화폐 시스템이 거의 팔 회 말 정도에 왔다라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는 이걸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화폐는 늘 뭐 신사임당이 그려진 종이, 그 이전에는 뭐 세종대왕님이 그려진 종이, 이런 것들을 사용해 왔고 문제없이 사용해 왔다 보니까 화폐가 영원할 거라는 그런 착각 속에 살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인류 역사상 그 오천 년이 넘는 역사상 어, 화폐의 역사를 기준으로 볼 때 법정화폐 중에 가치가 영으로 수렴하지 않았던 화폐는 단 한 개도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종이 화폐가 종이 쪼가리가 되어버리지 않은 역사는 단 한 개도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원화는, 이번에 달러는 오천 년의 역사와는 다르게 어떤 다른 길을 가게 될까요? 단 한 번도 없었던 역사인데 어, 저는 그렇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이게 단순히 역사의 측면이 아니라 사실 이 화폐 시스템의 구조부터 파고들면 이 화폐 시스템이 왜 마지막에는 결국에 종이 쪼가리로 가게 되는지에 대해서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화폐는 탄생부터 누군가의 빚으로 탄생을 합니다. 어, 만약에 제가 이제 주머니에서 오만 원짜리를 하나 딱 꺼내면 정말 빳빳한 한국은행에서 나온 방금 나온 따끈따끈한 돈이에요. 그럼 이 오만 원권은 어떻게 나온 거냐면 정부가 중앙은행으로부터 빚을 지기 때문에 그렇게 나온 돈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돈이 나오면 이제 상업은행들, 뭐 국민은행, 우리은행, 농협 이런 곳들을 통해서 또 대출이 만들어지고 예금, 대출, 예금, 대출 하는 형식으로 원래 만들어졌던 돈의 한 열 배 이상으로 돈이 이제 불어나게 됩니다. 즉 우리 주머니에 있거나 내 통장에 있는 모든 돈들은 사실 누군가의 빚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모든 돈은 빚으로부터 만들어진다. 이걸 이해하시면 빚에는 뭐가 있죠? 빚에는 이자가 있습니다. 즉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돈을 다시 다 모아서 정부가 가지고 가더라도 결국에 빚은 갚을 수 있어도 이자는 못 갚아요. 그러니까 이 빚은 영원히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겁니다. 바꿔 말하면 화폐는 영원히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을 보든 일본을 보든 중국을 보든 어느 나라를 보든 엠 원, 엠 투 뭐 이런 이제 통화량, 그러니까 화폐량 데이터를 보면 거의 진짜 흔들림도 없이 우상향하는 모습을 그려주고 있다. 근데 영원히 늘어날 수만 있을까요? 결국에는 어느 임계점이 되면은 이 종이화폐 시스템은 끝이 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서로 다른 나라의 채권을 잘 안 사주기 시작할 때 라는 게 이제 가장 핵심 포인트고, 두 번째는 이제 안전하게 보관되어 있다고 생각했던 금을 이제 다시 본국으로 송환하는 이런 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삼 년에 이제 미국 국채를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었는데 한 일조 이천억 달러 정도치의 이제 미국 국채를 보유하고 있었어요. 이제 그게 칠천억 달러 수준, 거의 절반 수준으로 줄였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도 이제 미국의 최대 우방국이라고 불리고 그 다음에 미국 국채를 전 세계에서 일, 이 위 다툴 정도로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 근데 어, 일본인 투자자들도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에 육백이십조 원어치의 이제 미국 국채를 팔았다라는 뉴스도 나왔습니다. 다른 국가들도 미국 국채를 더 이상 사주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금을 본국으로 송환하는 것도 독일도 이천십사 년부터 이제 본국으로 송환하기 시작했고, 네덜란드라던가 이제 다른 국가들도 금을 본국으로 송환하는 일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즉 이제는 화폐 시스템의 끝에 왔다라는 건 그냥 단순히 느낌만으로 아는 게 아니라 실질적인 행동으로 나타나고 있고, 각국의 중앙은행들도 왜 매년 최, 사상 최고치 수준의 금 매입을 올해도 이어가고 있을까, 이런 부분을 생각해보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직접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돈은 이제 부채로부터 시작된다고 하셨는데 미국의 국가부채도 어마어마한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미국 국가부채 규모는 어느 정도이고 미국이 이 부채를 감당할 수 있다고 보시나요?
일단 어, 미국의 국가부채가 한 삼십팔조 달러 정도 돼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오 점 사경 원, 오 점 오경 원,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치자, 그죠? 일단 부채에 대해서 논하기 앞서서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국가의 부채는 누가 갚아야 될 부채일까요? 당연히 국가의 부채니까 국가가 갚아야죠. 근데 국가는 그러면 그 빚을 갚을 때 어떻게 하느냐를 우리가 들여다보는 게 좋, 좋거든요. 일단 국가는 그 빚을 갚기 위해서 결국엔 세금을 걷는 것밖에 없습니다. 세금을 걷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지출이 한 칠조 달러 정도, 그리고 일 년에 세수가 한 오조 달러 정도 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미국이 그냥 숨만 쉬고 있어도 일 년에 이조만큼의 빚이 더 늘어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는 이 빚이 늘어나는 속도가 지금도 빠르지만 이것보다 훨씬 더 빨라질 수밖에 없고요. 이 모든 것을 알고 있는 각국의 중앙은행들은 미국의 부채가 이미 끝에 왔다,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수준에 왔다라고 평가해서 미국의 국채를 안 사주기 시작했고, 그래서 금을 사고 있고, 더 나아가서 이제 어떤 국가들은 미국의 국채를 이제 팔기 시작하는 이런 흐름이 나타난 거다. 일단 이걸 먼저 이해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각국의 중앙은행들 뿐만 아니라 이제 세계 삼 대 신용평가사라고 불리는 스탠다드 앤드 푸어스, 무디스, 피치도 이천십삼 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에 미국의 신용등급을 다 강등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들었던 이유도 그냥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더 이상 미국 국채를 사지 않고 오히려 팔고 있는 이유와 완전히 똑같아요. 미국의 부채 수준은 여전히 높은 수준이고 미국의 재정 적자는 더욱더 악화되고 있다. 그리고 장기적인 비전 자체도 미국은 이 부채 문제를 해결할 그런 능력과 그 다음에 그런 비전을 가지고 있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똑같은 이유에서였어요. 즉 미국은 이제 이 부채 문제를 그냥 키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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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다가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그런 특정한 상황이 됐다라는 걸 우리는 모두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미국은 선택을 해야 돼요. 이 부채 문제를 줄이기 위해서 어떠한 행동을 취해야 한다라는 거죠. 국가가 부채를 줄이기 위해선 세 가지 선택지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지출을 줄인다. 일 년에 세수가 오조라고 했고 지출이 칠조니까 한 이조 이상 줄이면 그때부터는 이제 부채가 조금씩 줄어들게 되겠죠. 빚을 갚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미국이라는 국가가 이 지출을 줄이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이제 선진국 반열에 올라서게 되면 사실 복지를 줄인다라던가 어떤 특정 부분에서 지출을 줄이는 게 매우 매우 어렵게 돼요. 왜냐면 대통령이라는 민주주의라는 그 사회적인 측면 때문에 그런데 결국에 대통령 후보들은 표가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내 옆에 있는 후보들은 돈을 더 써서 뭘 해주겠다, 이것도 만들어주고 저것도 해주겠다 라고 하는데 나는 이것도 빼앗을 거고 저것도 빼앗을 것도 이것도 그만하겠다, 정규직도 비정규직으로 바꿀 거고 최저임금도 없앨 거고 그 다음에 무상급식, 무상대출, 뭐 학자금 대출, 학자금 지원 이런 거 다 없앨 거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면 어, 당연히 안 그래도 내가 뭘 더 해준다고 해도 뽑힐지 말지가 어려운 상황에서 뭘 뺏는다라고 할 때 과연 그게 먹힐까요? 실제로 쉽지가 않습니다. 미국도 그리고 이제 선진국들도 다 그렇게 지출을 줄이는 걸 정말 어려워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대표적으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먼저 당선됐을 때 실제로 지출을 한번 줄여보겠다고 도지라고 하는 도지 프로젝트라고 하는 그런 지출 삭감 프로젝트를 했었어요. 그때 선봉장으로 일론 머스크를 세우고 일 년에 이조 달러씩 줄이겠다라고 선언을 했는데 실제로는 쉽지 않았죠. 쉽지 않은 게 아니라 오히려 지출을 조금이라도 줄였으면 그래도 참 대단하다고 박수를 쳐줬을 것 같은데 오히려 재정 적자가 더 심하게 늘어났습니다. 결국 민주주의를 택하고 있는 국가들에서 지출을 줄인다라는 건 매우 매우 어려운 선택이고, 그리고 그 선택을 할 수 있는 대통령이 당선될 확률은 극히 희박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즉 지출을 줄이는 건 쉽지 않겠다라고 보면 되겠죠. 세 가지 방법 중에 지출은 안 됩니다. 두 번째는 세금을 더 걷는 방법이에요. 자, 근데 이제 전 국민적으로 세금을 더 걷겠습니다. 부가세 십 퍼센트였던 거 이십 퍼센트로 올릴 거고요. 그 다음에 소득세 이제 더 올릴 거예요 라고 한다면 과연 이게 또 먹힐까? 당연히 안 먹히겠죠. 그럼 이제 대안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전 국민적으로 소득세를 올리는 건 어려우니 부자들한테서 돈을 뜯는다라는 그런 프레임으로 어떻게든 세금을 올리는 방법. 근데 이 부자들한테 세금을 더 올린다고 해도 어느 정도 임계점을 지나게 되면 부자들이 다른 나라로 그냥 자산을 가지고 도망간다거나 공장을 이주한다던가 이렇게 자본이 빠져나가는 행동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 것도 사실은 문제지만 만약에 그것까지 철저하게 통제해서 뭐 우리나라로 치면 이재용 회장님, 뭐 정의선 회장님, 김범수 회장님 자산을 다 몰수한다고 치죠. 전부 다 몰수한다고 해도 한 삼십조 돼요. 근데 우리나라 국가부채가 사천조가 더 넘거든요. 사천조에서 삼십조? 그러니까 그 부자분들의 재산을 다 몰수해서 그걸로 빚을 갚아도 어차피 일 퍼센트도 못 갚습니다. 결국 이 부채 문제를 해결하기엔 턱없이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금을 올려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불가능하다. 그럼 결국에 마지막 남은 세 번째 선택지는 뭐냐면 결국에는 인플레이션을 용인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 이제 아이엠에프가 발간했던 정부부채 청산 작업이라는 보고서를 보면 거기는 이제 거의 백삼십 년 동안 각국의 이제 그 부채 문제가 심각했던 국가들은 어떻게 이 부채 문제를 해결했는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담기거든요. 압도적으로 대부분의 국가들은 이 세 번째 방법, 인플레이션을 용인하는 방법을 많이 썼다고 해요. 인플레이션을 일으켜서 물가가 올라가면 대체 어떤 게 좋기 때문에 정부는 이제 그런 행동을 취했을까요? 첫 번째로 물가가 올라간다라는 건 세금이 올라가는 것과 똑같은 효과가 나옵니다. 왜냐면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보죠. 우리가 어, 이런 과자가 있어요. 얘가 이제 천백 원짜리 과자라고 칠게요. 그러면 천 원은 이 과자의 가격이고 백 원이 부가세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천백 원짜리를 누군가가 사 먹으면 백 원만큼의 세금을 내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과자가 가격이 천백 원이 아니라 이제 이천이백 원으로 올라 버렸어요. 그러면 똑같은 과자를 사 먹어도 세금이 백 원에서 이백 원으로 올라가게 되거든요. 즉 인플레이션은 세금이 올라간다라는 이야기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경제학에서는 인플레이션을 소리 없는 세금이다 라고 불러요. 그리고 또 하나 정부의 입장에선 좋은 점이 있는데요. 자, 여러분 옛날에 짜장면 가격이 오십 원이었다라는 거 아시나요? 그러면 그 당시에 만 원을 갖고 있는 사람과 지금 만 원을 갖고 있는 사람, 그 똑같은 만 원임에도 불구하고 만 원의 가치가 다르잖아요. 자, 그럼 이제 다시 돌아갈게요. 천구백오십 년대에 누군가가 십만 원의 빚이 있었어요. 제가 천구백오십 년대는 모르지만 저희 아버님이 옛날에 이제 대학생 때 일하면 한 달에 월급이 십만 원 정도 되셨다고 하셨거든요. 그 당시에는 십만 원이 한 달 동안 뼈 빠지게 일해야 벌 수 있을 정도의 돈으로 상당히 큰 돈이고 십만 원은 그만큼 큰 빚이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십만 원의 빚, 카카오에서도 그냥 비상금 대출 땡기면 십만 원보단 더 나와요. 백만 원까지도 나오죠. 그 정도로 그 화폐의 가치가 낮아지면 빚의 가치도 낮아진다라는 거예요. 옛날에 십만 원과 지금의 십만 원의 가치가 다르기 때문에 지금의 사천억과 오 년 뒤, 십 년 뒤에 사천억의 가치는 나, 다르겠죠. 근데 인플레이션이 지금 수준만 되더라도 그 정도로 화폐 가치가 뚝뚝 떨어지면서 사천억의 빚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 오 년 뒤, 십 년 뒤에는 실질적으로 삼천억, 이천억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만큼 많이 떨어지겠지만 인플레이션을 이제 적극적으로 용인하면서 두 자릿수 정도의 인플레이션을 오랜 기간 동안 유지하게 되면 그런 화폐의 가치는 정말 급속도로 떨어지면서 빚 문제도 금방 해결할 수가 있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실제로 미국 같은 경우에도 천구백삼십 년대에 부채 비율이 백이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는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부채 문제가 심해지면서 그렇게 부채가 위험한 수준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그때 미국은 똑같은 행동을 했었어요. 인플레이션을 용인하면서 이 부채 문제를 활활 태웠죠. 거의 삼, 사십 년 동안 태워서 결국에 부채 비율을 삼십 퍼센트까지 떨궈섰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아요. 미국은 첫 번째 선택지 안 되고요. 두 번째, 첫 번째 선택지 지출을 줄이는 거 실패했고 안 하고요. 두 번째 세금을 올리는 거 당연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인플레이션을 용인하는 방법을 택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사실 있잖아요. 이게 제가 미국의 이야기를 드렸는데 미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똑같고 프랑스, 영국 모든 국가들 화폐 시스템 자체가 너무 빚이 많이 늘어나서 이 시스템 자체가 문제다. 이 시스템의 종말이 다가왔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스템이 다시 한번 갈아엎어지고 새로 생겨지는 그 과정 가운데 그 과도기에 있는데 이 과도기 동안 화폐 가치가 빠르게 떨어질 수 있는 것에 대한 그런 헤지 수단을 분명히 대비해 두어야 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화폐 시스템의 붕괴 말로만 들어도 무섭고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상상이 가지 않는데요. 이렇게 달러 시스템의 붕괴가 가지고 올 결말은 어떻게 될 것이라고 보시나요?
제가 일단 이런 이야기를 드리면 뭔가 되게 공포스럽고 불안하고 이렇게 생각이 드시겠지만 이거는 비정상에서 정상으로 가고 있는 과정이에요. 따라서 불합리함에서 합리함으로 다시 이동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다. 다만 이 화폐 시스템이 바뀌어왔던 건 그냥 인류 역사에서 늘 있었던 일이고 늘 반복됐던 일이에요. 마치 사람이 죽고 사람이 태어나고 사람이 죽고 사람이 태어나는 것처럼 늘 언제나 반복되고 똑같은 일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요즘 애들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지? 막 이런 생각들 하시잖아요. 근데 인류 최초의 문명인 수메르인의 이제 그 문자판이 공개된 적이 있었는데, 야, 그 고대인들은 대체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았을까가 궁금해서 문자판을 딱 봤더니 되게 막 대단한 내용이 적혀 있는 게 아니라 요즘 애들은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냐 이렇게 적혀 있고, 아, 요즘에 취업이 잘 안 돼서 너무 힘들다 이런 식으로 적혀 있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인간인 과거 뭐 고대 시대나 중세 시대나 지금이나 인간이 생각하는 게 되게 비슷한 것처럼 사실 화폐 시스템도 늘 비슷한 방식으로 반복되어 왔다. 왜냐? 이런 화폐 시스템, 문화, 문명 모든 건 인간이 계속해서 죽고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반복하는 것처럼 반복되는 일이기 때문에, 자, 우리도 이 화폐 시스템이 다시금 이제 바뀌어야 되는 시점에 왔다라는 건 사실이에요. 그 과정 가운데서 우리는 그냥 과거의 역사를 보면 돼요. 화폐 시스템이 바뀔 때마다 어땠지? 천구백칠십 년대 바뀔 때는 어땠고, 천구백사십 년대 바뀔 때는 어땠고, 뭐 천팔백 년대 바뀔 때는 어땠고, 그 다음에 고대 그리스 시절에 바뀌었을 때는 어땠고, 이런 것들을 그냥 보면 됩니다. 근데 재밌는 건 크게 다르지 않아요. 늘 똑같습니다. 화폐 시스템이 바뀔 때 이전에 갖고 있었던 화폐의 가치가 재평가되면서 빠르게 줄어들고 실물 자산들의 가치가 다시 재평가가 이루어진다. 그리고 이 과정 가운데서 새로운 화폐 시스템이 등장하게 되는데, 새로운 화폐 시스템은 여러 가지 담보물들이 싸운다. 뭐 금이랑 원유가 싸우기도 하고 동이랑 싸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종이화폐 아니면 토지, 뭐 건물, 뭐 이런 다양한 자산들이 막 싸움을 하거든요. 그 과정 가운데서 이 싸우는 자산들의 가격들이 다 많이 올라가요. 결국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현금만 안 갖고 있으면 반은 간다 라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제 이 과정에서 결말이 어떻게 나올까도 궁금하실 텐데 저도 결말은 몰라요. 하지만 지금의 달러 시스템, 달러 중심의 시스템은 무너질 거라는 건 확실해요. 그러면 이제 어떤 분들은 그런 생각을 하세요. 어, 미국이 망한다는 얘기냐? 그건 아니에요. 달러가 무너지는 것과 미국이 망하는 건 달라요. 예를 들면 천구백사십사 년에 브레튼우즈 체제를 통해서 미국이 패권을 가지고 천구백칠십일 년에 달러 시스템이 완전히 붕괴했어요. 근데 여전히 미국은 예, 엄청난 패권을 가지고 있는 거 우리는 봤죠. 결국에 달러 시스템이 무너지고 새로운 달러 시스템이 생기는 거예요. 천구백칠십일 년 이전의 달러와 천구백칠십일 년 이후의 달러가 다르듯이 이천이십 년대부터 지금 이제 그 화폐 시스템이 변곡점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전의 달러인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달러나 원화나 이런 화폐가 이제 다음에 바뀔 화폐랑은 좀 다를 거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화폐를 보유하고 화폐의 가치가 빠르게 떨어지는 이런 리스크를 좀 헤지하는 것에 대한 그런 심도 깊은 생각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러한 상황에서 개인들은 어떻게 준비하고 대비하면 좋을까요?
어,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결국엔 내 자산을 어떻게 배분하느냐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결국 여기서 중요한 건 인플레이션이거든요. 인플레이션을 어떻게 헤지할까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 당연히 좋은 선택이 됩니다. 근데 그 외에도 이제 우리가 인플레이션을 헤지할 수 있는 수단을 다양하게 넓게 퍼뜨려 놓는 게 좋아요. 과거에 인플레이션이 되게 높았던 시기들에는 어떠한 자산들이 각광을 받았는지에 대한 그런 논문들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런 논문들을 보면 금은 뭐 당연히 좋았고, 그 외에도 그 주식 시장 자체가 별로 좋진 않은데 그 안에서 괜찮은 성과를 이루었던 주식들은 많아요. 예를 들면 에너지 기업들, 뭐 원유라던가 뭐 이런 기업들, 그리고 이제 금광 관련된 기업들, 그리고 헬스케어 기업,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성과가 좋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외에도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근데 전체적으로는 좀 괜찮긴 한데, 문제는 부동산 같은 경우에 그 특정 국가의 정책에 따라 가격이 좀 많이 바뀌어요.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좋았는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되게 안 좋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좋았는데 이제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안 좋고, 막 이런 식으로 국가의 정책마다도 이제 그 부동산의 상승 흐름이 다르기 때문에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더 이제 국가의 그런 정책들을 바라보면서 같이 투자하는 게 좋다라고 볼 수 있고, 이 외에 실물 자산들 중에 뭐 그림이라던가 우표, 술 이런 것들도 다 성과가 좋았다라는 걸 보면 결국 사실 현금만 아니면 반은 가고 그 안에서도 실물 자산 위주로 좀 어느 정도 배분을 해서 그것에 대한 헤지를 해놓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